삼십 원이나 올라.
야, 찬영이 오늘 패션 죽인다.
어, 아, 아유, 아우, 너무 벌리고 있었네.
찬영이 오늘 촬영 안 가?
방금 끝나고 지금 좀 쉬려고 내려왔어요.
어, 뭘 춰?
네.
<laughs> 나랑 촬영해야지.
<laughs> 아, 쳐야 되는데. <laughs> 찍으실 거 있으세요?
없지.
<laughs>
<laughs> 이거 뭐야? 이상한 아이스크림 먹어 왜?
다 녹은 건데 다 이런 거 피해서 먹을 텐데 저는 이런 거 제가 희생해서 먹는 겁니다. 다 피해서 먹는 거예요.
아, 그 말 안 했어야 진짜 멋있는 건데.
<laughs> 근데 내가 이 말 안 했으면 아무도 모를 거잖아.
<laughs> 그것도 맞지.
<laughs> 얘 이상한 놈이네, 이런 걸 왜 먹어 이럴 거 아니야.
방금 되게 없어 보였어.
<laughs> 말 안 했으면 사람들 다 알았을 텐데. <laughs> 신발 사셨어요? 제 바지랑 잘 어울리는데 제 거예요?
응? <laughs> 너 반바지에 너 이거 첼시 부츠를 신다고?
아, 색깔. <laughs> 깔맞춤.
야, 너 뭐 언제까지 슬리퍼 신고 다닐 거야? 없어 보이게.
아, 아, 어, 시계 안 켜져.
야, 제발 딴 데가 시계 자랑하지 마. <laughs>
아, 그 일부러 웃음 포인트.
웃음 포인트?
예. 아, 누가 소개팅에서 시계 자랑해요.
그럼 성공.
예, 일부러, 예, 일부러 초보인 척.
웃겼다.
진짜 초보가 아니라 난 그보다 더 위에.
근데 그때 너 장난 아니었어.
저요? 어, 맞아요.
<laughs> 그냥 찐이었어.
<laughs> 있는 거 자랑해야지, 남자가. <laughs> 어, 부끄럽네. 음. 네, 근데 그 이런 말씀 드려요. 대표님 패션도 좀.
너한테 평가받고 싶지 않다 이런 식이야.
<laughs> 아니, 추리닝에 첼시 부츠 좀.
<laughs> 추리닝이라니. 이거 면바지인데.
추리닝 아니에요?
아, 진짜 폐알못이네 진짜.
아, <laughs> 저 옷 좀 입었던 사람이에요.
와. 그러니까 너가 애프터가 안 들어오지.
어, 어, 왜 안 오지?
그러니까 너가 두 번째 데이트가 없는 거야.
음, 분명 다음에 만나요 막 이랬는데.
그런 말 없었어 근데? 우, 진짜? 우유가 뭐 다음에 만나자 이런 말 없었어?
아, 사실 올 거 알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아니, 있었냐 없었냐를 물어보잖아.
아, 아직은 없었어요.
<laughs> 없었네.
<laughs> 아직은 없는데 어차피 올 거 알기 때문에 저게 맘 편히 있는 상태예요.
언제까지 기다릴 건데?
음, 벌써 일주일 지났는데.
<laughs>
<laughs> 음, 바쁜가?
가서 물어봐.
아, 물어볼까요?
가서 물어봐.
어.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좋단다. <laughs>
<laughs>
혼나고 있는 거 아니야? 주성이한테?
맞아요. 어, 우유 없다.
어? 어디 갔지 얘네? 혜훈이 촬영했어?
네, 오늘 촬영하고 왔어요.
오, 근데 왜 아직도 입고 있어?
네. 네, 이제 갈아입으려고요. <laughs> 끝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음, 오케이.
네.
아니, 다 어디 갔냐?
아니, 뭐 물 들어가는데?
어, 우유.
네.
너 어디?
탄 연락 왔어요?
네, 했어요. 왜요?
연락했어요?
<laughs> 왜요? 뭐, 왜, 왜 연락해요?
나 또 만나고 싶어 해요? 탄?
몰라요.
몰라요? <laughs>
<laughs> 오빠 연락하고 싶어요? 만, 만나하고 싶어요?
어? 아, 난 기다리지. 오빠니까.
아,
어.
Thanh có nói gì không?
thầy không?
Không hả?
Không.
Không nói gì hả?
Không nói gì hết.
Thanh không muốn gặp 찬영 hả?
Không có nói là không muốn gặp, nhưng mà không có nói gì hết. Nói gì bây giờ?
À.
Không lẽ trời ơi muốn gặp anh Hàn Quốc quá hả? Đúng không?
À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아 그런 건 있지. 뭐 갑자기 아 오빠 또 만나고 싶어 이런 건 없을 거 아니야.
Đúng rồi.
아,
너가 그 정도 급은 아니잖아.
맞지?
저요? 그 정도, 그 정도 급 아닌가?
너가 그 정도 급은 또 아니잖아.
음. 아, 아, 하긴 부끄러울 수 있죠. 제가 한참
음.
음.
오빠니까.
오빠 말 먼저 해요.
말 먼저 해요?
응?
아, 또 만나고 싶은지?
응?
음, 나 연락처 모르는데.
Không có số điện thoại mà làm sao nói được.
Facebook.
소틴토이.
Số điện tôi.
Số điện thoại.
<laughs> Số điện tôi.
<laughs> 근데 지금 전화해요?
아, 전화 말고 문자.
아니, 전화해봐요.
아, 전화하면 마이너스 돼. <laughs> 안 돼, 나.
괜찮아요. 아니, 전화 탄 hả?
탄, 지금, 탄 일하고 있어요.
어, 지금 làm gì? 이렇게 해요. Trời ơi.
당연히 만나고 싶어 하겠지.
Facebook 있어요.
페북?
어, 오빠, 생 Facebook 있어요. 왜? 메시지 안 보내요?
아이, 뭘 구질구질하게.
Alo, đang làm gì vậy? Đang làm hả? Không nói chuyện được hả? Anh Giang Nhon nhớ mày muốn khóc luôn rồi nè. <laughs> Đang nhớ, đang nhớ, ngày nào cũng hỏi là tại sao không nhắn tin cho ảnh.
응?
Bây giờ gọi FaceTime nha, chạy vô nhà vệ sinh nói chuyện đi, nhớ lắm rồi, muốn gặp mặt một chút, hai phút thôi. Bây giờ đang là rồi.
À.
Rồi vậy nha, vậy nha.
음.
Kết bạn Facebook người ta nhưng mà hình trên Facebook anh Giang Nhon ảo quá, người ta không có nhìn ra, người ta không có thấy, không có tìm được.
가! 가! 세임 마!
À cho nên là chưa chưa kết bạn hả?
Đúng rồi, hỏi là em em gửi nó là tại sao không nhận lời mời kết bạn, kêu là không có thấy, không có tìm ra.
À.
Em lên em xem mới thấy hình đại diện Giang Giòn là người khác, <laughs> không phải là anh Giang Giòn.
Hiểu rồi, cái đó là liều Thanh chưa chấp nhận đúng không?
음.
Đúng rồi. Đúng rồi.
페이스북 사진 보정을 너무 많이 해갖고는 탄이 너 페이스북 못 찾고 있잖아.
Đúng rồi.
아, 보정이 아니라 한 사 년 전부터 페이스북을 안 했어가지고.
그러면 페이스북 사진을 바꿔.
바꿀까요?
Ừ.
지금 <laughs> 지금
지금 어, 지금
<laughs>
사진을 바꿔.
사진, 예전 사진 하지 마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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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내 모습이 더 좋구나.
어.
친구 신청이 뭐 그렇게 많이 오나?
<laughs> Đúng rồi.
<laughs> 못 찾을 정도로? 그래서 단, 나 보고 싶어 해요?
몰라요.
야, 몰라요?
몰라요.
아,
Em em nói là 찬영 nhớ em nhiều mà Thanh nói gì?
Nói vậy hả? Nhớ muốn khóc hả? <laughs> Nói như vậy thôi.
너 토요일 날 촬영 있어?
토요일 날 촬영 없어요.
아예 없어?
네.
그때 바빠? 토요일 날?
바쁘진 않죠?
바쁘진 않아?
네.
그러면 토요일 날 볼까?
토요일 날요?
응.
Ừ.
아, 저 또 보재요?
Ừ.
어우, 피곤해. <laughs> 토요일 날 뭐 간단히 그냥 커피?
그 정도면 너 진짜 허세병인데.
네.
<laughs> 너 병이야 그거.
<laughs>
불치병이야 그거.
아, 뭐 가볍게 커피인가요? 밥?
뭐 커피도 좋고 밥도 좋고
Ừ.
아, 아, 저는 뭐
좀 일찍 봐도 좋을 것 같아.
아니면 공원
만나자고 하면 만날 의향은 있죠.
공원 가요.
아, 공원?
두 명. 어.
공원 데이트라. 아, 그것도 내가 좀 많이 많이 잘하는 건데.
<laughs> 어. 이렇게 <laughs>
음. 아, 너무 빨라, 우유.
<laughs> Làm như thế nào?
như vậy, vậy vậy vậy.
À, nắm
아,
Ờ, nắm tay đi chơi cho lãng mạn.
tay.
아, 우유 천천히.
<laughs>
너무 빨라.
Mà lo quệ quệ một một nữ 식당 식당에서 오빠 이렇게 했잖아.
너무 빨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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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었지.
아.
어.
<laughs> 공원 좋아?
음. 음, 나 오빠 공원 데이트 좋아해요.
오.
<laughs> 야, 근데 너 베트남어 좀 공부하고 가, 진짜.
예.
음.
그, 야, 배운 거 그 몇 마디, 그 몇 문장 되지도 않는 거 그걸 못하면 어떡해.
음.
맞잖아. 두 번째도 분위기 좋게 이어가야지.
음, 두 번째에 달려있죠.
응.
사실 데이트는 두 번째에 달려있어. 토요일에 그럼 좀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네, 베트남어를.
릴리한테 베트남어 좀 빡세게 배워.
음.
아, 네. 티, teacher? 아, 티, 아, 어, 티, teacher?
Ủa kêu em.
<laughs> Ừ.
애만지. 뭘 그렇게 쪽쪽 빨고 있어.
<laughs>
<laughs> 어? 소리가 그냥 아주 쪽쪽.
I have dating uh, Saturday.
Dating.
I need help you. 아, help me.
아니,
Trời ơi.
<laughs> 오케이? 음, 음, 음.
Ok, we start.
어, 지, 지금 바로? 윈스타.
<laughs> 그럼 lần sau đi, lần sau không phải là
아,
Trời
bây gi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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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토요일까지.
đất ơi. Ok.
아, 틈틈이 가르쳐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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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았네.
순간 나도 지금 가르쳐 준 줄 알고 쫄았네.
어우.
<laughs> Mai냐, mai. 토요일 날?
아, 예. 아, 이렇게 쉽게 애프터가 잡혀가지고. 아,
아직 안 물어봤어, 찬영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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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우리가 그렇게 하자.
아직, 아직 안 잡혔어, 우리. 어, 우리끼리 얘기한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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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네.
아직 안 잡혔어, 찬영아. 긴장해, 아직.
Bảo là thứ bảy có hẹn rồi. Em kêu thứ mấy rảnh? Kêu là phải qua tuần sau, 다음 주. 시간 있어요.
아, 다음 주, 아우, 밀당 잘해. 어우, 귀여워.
<laughs>
아, 여튼.
<laughs> Dễ thương.
아, 아이, 나한테 안 통하지.
너 차인 걸 모르고 지금 밀당이라고. 찬영아, 너 차인 거야.
아, 아, 아니에요. 아, 첫 만남을 그때 일주일 앞당겨서 이번엔 일주일 미루네. 아, 밀당 잘하네.
그냥 차인 거라니까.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Tuần sau rảnh thứ ba, thứ năm, thứ bảy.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Ừ, xui, ờ, thôi. Ừ.
삼 일이나 시간이 있다 그래?
Ờ. <laughs>
아우, 코이티비 데이트 영상 봤어요? 아, 봤어요?
봤어요. Ờ.
오. 아, 부끄러워요?
부끄러워요. Ờ.
<laughs>
Ok, nói là tuần sau ba năm bảy em kêu là ok vậy gặp hết luôn. <laughs> Thôi ba chọn một ngày thôi. <laughs>
<laughs>
응?
Hai gì cô lai ồ.
응?
Ờ, thôi đúng rồi, thôi
하루만, 하루만 된다고.
아, 하루만, 아, 하루만.
đúng rồi.
나도 바빠.
<laughs> 진짜요?
하루만 보려고 했어. 귀엽다, 귀여워.
<laughs>
안 통하지, 밀당해도 오빠한테. 이번엔 또 뭐 자랑하지? 이번에 한 번에 다 보여줘가지고 시계랑. 오케이, 오케이, 우유.
Ok. 다음 주 토요일에.
아, 공원, 공원 데이트?
응. 그래.
어, 공원 좋아요. 귀엽다, 귀여워.
<laughs>
<laughs>
Không rồi. <laughs>
아, 이번 주요?
어, 이번 주 토요일 한 시. 시간을 얘기 안 해서 저녁인 줄 알았대. 우유 친구는 저녁에 만난 줄 알고 안 된다고 한 건데 한 시에 괜찮대.
아. <laughs> 나 천천히 먹어도 되는데. 아우, 피곤해라. 아우.
넥스트 라이스.
어.
<laughs>